그걸 이제 스윙 리듬에 실어서 이제 들려드릴 텐데, 그, 저는 요즘에 들은 생각이 있어요. 어, 제가 목사하고 막 투쟁하다시피 신앙생활하고 그리고 막 구별되고 거룩하다 생각했는데 어느 한순간에 그냥 그 다운되는 모습, 그러니까 그, 그 마음의 법이, 양심의 법이 저를 찌르고 끝없이 저를 정죄하는 모습을 봤어요. 율법도 그렇잖아요. 정죄하는 법이고 마음의 법도 절대 용서하지 못하는 게 자기 양심이거든요. 끝까지 기억하고 추적해서 끝까지 죽이려고 하는 게 양심의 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저나 뭐 여기 저보다도 저는 아마 백 배 더 죄가 많은 사람일 거예요. 여기 계신 성도님보다. 그래서 제가 뻔뻔하게 <laughs> 떳떳하게 되는 게 예수의 보혈, 그 보혈의 능력은 정죄하는 법이 아니라 생명의 법이잖아요. 정말 자유의 법이고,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, 죄에서 자유케 하리라. 이것이 정말 그 담대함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어디 철면피. 사람들은 또 정죄하겠죠. 의인을 찾겠죠. 그러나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. 주 예수만이 의인이시잖아요. 그 예수께서 우리에게 보혈을 흘리셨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정말 떳떳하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그런 고백을 담아서, 신앙 고백을 담아서 이 찬양을 할 텐데, 이번에 이제 이은혜 자매를 소개할게요. 가장 이제 이 밴드에서는 막내인데 아주 굉장히 은혜롭게, 그 이름도 은혜입니다. 이은혜 자매 데리고 여러분 박수로.
어찌하여 나를 줄을 모를까. 지옥 걱정 모두 없는 사람 누군가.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. 이런 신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. 우리 양자하시오니 어찌 아니하리까.
세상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. 세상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.